아, 우리 우리 여행 가요. Where are we going?
We're going on a trip.
In our favorite
아우, 삼촌 흘리는데요.
아.
Come on, one, two. Hey stop, 참 무책임해. 왜 자꾸 들었다 놨다 해. 헷갈리게. 친절은 사양할게. 오해하게 하지 말아요. 나
이 친구들과 여행을 하고 있습니다. 자, 지금 베일에 도착했는데 아직 멋지샷은 나오지 않았어요. 이, 이 친구가 이렇게 오면서 좀 예쁜 거 찍어주기로 했는데 잠만 자면서 왔어요. 아, 진짜 뭐 하는 거야, 진짜. 어? 이쁜 거 다 놓쳤잖아! 자, 앞으로도 오늘, 오늘 이번에는 이 박을 하기 때문에 베일을 살짝 포함해서 글렌우드까지 한번 이렇게 체험을 해보려고 합니다. 좀 재밌는 여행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들 안녕, 인사해, 인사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다, 다 내 유튜브에 나올 거야. 영광으로 알라고. 어.
많은 사람들 속에 you, 난 그대만
도착했어요, 도착했어요. 도착했습니다. 숙소에 도착했습니다. 자, 처음으로 짐벌을 이제 사용해 보고 있어요. 이 여기가 지금 이제 베일 쪽입니다. 자, 한번 이렇게 동네를 한번 구경해 볼게요. 여기가 경치가 엄청 좋더라고요. 아, 드디어 짐벌을 구입했습니다, 여러분. 아직도 제 걸음이 떨리나요? 생각보다 이게 들고 다니기가 무겁네. 아, 아 여기 trail이 있네. Trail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여기 trail로 한번 가봅니다. <laughs> Trail. 아, 여러분 어떠십니까? 기가 막히십니까? 이 경치가.
감당할 수 없는 마음들이 날 힘들게 해.
아, 와,
내게 다, 다 다가와줘.
여기 이상 가면 안 되는 느낌? 와, 쳐져 있네. 와, 여러분.
다가와줘. 날 바라봐줘. 날 사랑한다고 말해줘. 밤하늘의 별도 밝게 비춘 달도 그대 앞에 빛을 잃어요. 감당할 수 없는 마음들이 날 힘들게 하지만 차오르는 마음을 거부할 순 없죠. 감정이란 그런 거예요. 기적 같은 일이 생길까요? 나 간절히 기도해요.
자, Glenwood Springs에 도착했습니다. 여기는 Adventure Park. 야, 자, 저기 산 위로 올라가서 이제 재밌는 거를 할 겁니다.
Canyon swing?
자, 올라가고 있습니다.
우와. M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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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y.
아, 여기는 뭐
왜냐면 이게 곤돌라 때문에.
네, 요거만 봐도 좀 뭔가 탁 트이죠, 마음이.
아, 이거 어른들이 좋아하겠네, 어른들.
아, 어른들이 더 좋아하지, 이런데.
오. 장난 아니네.
여러분, 기분 좋습니까?
소리 질러.
전방향에 소리 질러!
음. 예, baby.
아, 미국에 좀 사셨다고 baby가 나오네요.
<laughs>
아, 아, 군대에서 baby하고 소리 지르면 혼납니다.
야, baby.
<laughs>
엎드려.
엎드려. 다 왔습니다. 이제 진정한 fun day가 펼쳐집니다.
아, 기대됩니다.
짜잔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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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오오오오오.
미안해요. 다신 그러지 않을게요. Thank you. Welcome. Ah, let's go, buddy. Let's go, buddy. Let's get it. Let's get it. Alright, guys. Don't pee, okay? 자, 이제 옵니다. 옵니다. 끝까지 올라갑니다. 어디까지 간 거야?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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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자, 이 세상에서, 세계에서 제일 높은 그네. 자, 여기가 자세히 보시면은 이 낭떠러지 위로, 야, 이렇게 돌아갑니다. 와, 경치가 미쳤다, 진짜. 와,
그네 타는데 거울 경치 끝내주더라.
그죠? 아, 진짜 너무 무섭더라. 아, 이게 말이 돼요, 이게? 놀이동산에 이런 view가? 와. <laughs> 어, 줄이 너무 긴데? 아, 이, 이 분 정도 기다려야 되겠어. 아, 짜증나. 아, 자, 뭐 큰 롤러코스터는 아닌데 그래도 뭐 시원하게 경치 보면서 한번 타기에는 진짜 좋은 것 같아요. 야, 경치지 여기는. 그래서 이, 이 롤러코스터는 이 꼭대기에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경치 보면서 타라고.
에이씨,
그러면 또 여기 최고의 명소는 이제 Glenwood Springs라고 또, 예, 이,
최고죠. 어, 세계에서 제일 큰 온천이에요.
아, 그래요?
제일 큰 온천이에요.
아, 세계에서 제일 큰 온천.
물량 자체도. 예.
아, 자,
정보 잘못 수영할 수 있어요. 수영할 수 있어요.
아, 이 정보는 저기 이 목사님이 주셨기 때문에 목사님이 거짓말 하겠어요.
네, 세계에서 제일 큰 온천이라고 삼 년 전에 제가 조사를 했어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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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그러니까 혹시 그간 뭐 더 큰 게 생겼다면 그건 저희 잘못이 아니에요.
안 믿네.
삼 년 정도 된 정보입니다, 이게.
네.
예. 자, 여기는 그냥 아주 롤러코스터가 작아요. 제가 본 것 중에 아주 아기자기한데, 근데 여기의 장점은 view죠. 여기서 롤러코스터 타면서 여기에 다 볼 수 있어요. 자, 한번 봅시다. 자, 갑니다. 자, 잠깐만.
I don't think there's anything like scary, scary.
우.
되게 작아요, 규모가. 되게 시원할 것 같아. 막 이 롤러코스터를 타는데, 와, 이게 워낙에 이게 높은 데니까 와, 열나 무섭네. 와, 이게 진짜 솔직히 말해서 인생, 인생 롤러코스터 중에 하나다.